네, 백성 모두가 다 함께 화목하고 즐겁고 기쁘게 오손도손 잘 사는 나라. 이게 민주공화국이에요. 이걸 몰라. 이게 뭐 공화국이 뭔지. 우리 모두 다 함께 화목하게, 국민 모두가 내가 주인인데 우리 모두 화목하게 즐겁고 기쁘게 다 함께 오손도손 잘 사는 나라. 그걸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랄 때 민주공화국이 참 뜻입니다. 자, 이상 마지막 시간에 배가 많이 고프실 텐데 다소 시간이 좀 지났지만 어쨌든 오늘의 그 부끄러움이 뭔가, 그 다음에 민주공화국이 뭔가, 또 가장 중요한 화목이 뭔가, 이 글자를 통해서 한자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헌법 1조에 담겨 있는 민주공화국이라는 참뜻을 통해서 국민 모두가 다 함께 오손도손 화목하게 잘 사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앞장서는 역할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 할렐루야.